안녕하세요, 별나라입니다. 오늘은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서 하늘바다 그림을 같이 그려볼게요. 붓은 윈저앤 뉴튼의 파운테인 14호를 사용했고요. 물감은 리퀴텍스 헤비바디를 사용했는데요. 헤비바디는 두껍게 발리는 질감을 뜻합니다. 먼저 파란색과 고동색을 캔버스 위에 바로 짜서 펴발라 줄게요. 펴바르다 보니까 저는 너무 물감을 많이 짜가지고 휴지로 좀 닦아주었어요. 휴지는 꼭 키친타올이나 수건 등을 이용하시고요. 일반 두루마리 휴지는 물감에 묻을 수 있으니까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옆면이 하얗게 되는 게 싫어서 옆면도 같이 칠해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경계선을 그려줄 건데요. 하늘과 바다의 경계선을 먼저 색칠을 해주세요. 그리고 면적이 더 넓은 하늘 부분부터 그라데이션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다와 하늘을 같이 색칠을 해줍니다. 초벌은 물감을 좀 많이 섞어서 얇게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 덧칠부터는 약간 더 물을 조금 타서 두껍게 칠해주세요. 흰색으로 구름 부분을 표현해주고요. 노을이 지는 부분을 살색과 오렌지색을 첨가해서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는 구름 위에 하늘을 그려주었습니다. 하늘과 구름의 경계가 조금 진한 파란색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서 색칠을 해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캔버스의 가운데 부분을 조금 선명하게 색칠을 하고 가운데에서 밖으로 뻗어나갈수록 흐릿하게 표현을 해주세요. 화홍 815 붓으로 바꿔서 색칠을 또 해주고 있고요. 회색인 듯 보라색인 듯 이런 중간색들을 많이 사용해서 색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헤비바디가 일반 아크릴 물감보다 굉장히 두껍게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덧칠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되지만 굉장히 띠하게 발리기 때문에 건조한 느낌이 있었어요. 그럴 때는 붓에 물을 아주 조금만 묻혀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크릴 물감은 마르지 않았을 때는 물에 잘 풀리지만 마르고 나서는 물이나 다른 거에 번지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죠.
그리고 계속해서 반투명하게 레이어가 되기 때문에 유화 같은 느낌도 낼 수 있어요. 풍경화 등을 그리실 때 반투명한 점을 이용해서 밑에 색을 깔아두고 시작을 하시면 조금 더 밀도 있고 완성감 있는 그림을 그리실 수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서 가장 비슷한 색을 만들어서 색칠을 해주고 있어요. 바다가 파란 이유는 하늘이 파래서이지요. 그래서 하늘과 비슷한 색으로 바다를 칠해주고 있습니다. 요 리퀴텍스 헤비바디 물감은 저렴이 중에서는 알파나 솔거 요런 아크릴 물감에 비해서 조금 더 두껍게 발리는 편이고요. 제가 이거를 사용할 때 좋았던 점은 광택이 거의 없다는 점인데요. 알파나 신한 요런 저렴이 물감들은 두껍게 색칠되는 건 좋았지만 마르고 나면 반짝거리는 광택감이 개인적으로 싫었거든요. 그런데 이 헤비바디 리퀴텍스 물감은 광택이 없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는 캔버스를 돌려가면서 그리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붓 방향을 바꾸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다양한 터치를 만들 수 있어요. 작은 캔버스에 그렸기 때문에 2시간 정도면 완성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나 뚝딱 그려서 선물을 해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주제에 비해 하늘과 바다가 정해진 형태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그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아크릴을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분들께도 하늘 바다 풍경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해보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